교수님이랑 이렇게 자주 컨택하면서 많은 정보를 얻고 또 그 과정에서 마치 저희가 고등학생, 고등학생 때 선생님들과 이제 은사와 제자 이런 관계를 맺었던 것과 같이 대학교에서도 교수님과 제자 사이가 어느 정도 돈독할 줄 알았습니다. 실제로 보면은 이제 교수님들은 학생들을 이 학점이라는 걸로 굉장히 강한 통제를 하고 있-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저희와 많은 대화를 하지 않아요. 그래서 교수님과 저희는 이 사 년 동안 뭐 전공 교수님은 계속 어, 접하게 되더라도 사실상 저는 교수님에 대해서 아는 게 별로 없고 저희들에 대해서 딱히 아는 게 많지 않은 강사와 혹은 그거를 강의를 듣는 수강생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교, 교수님들은 교사랑 달리 이제 프로젝트를 지- 개인적으로 진행하는 것도 있고 뭐 다른 할 일이 많으세요. 연구도 해야 하시고. 그래서 실제로 강의하는데 많은 시간을 투자하시는 분도 있지만 제가 뵀던 이제 많은 교수님들의 대다수가 강의보다는 개인 프로젝트나 뭐 개인 연구에 더 시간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. 저희 강의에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, 동시에 학생들은 이제 고등학생 때와는 달리 약간 자유분방하게 서로 질문도 하고 대화도 하고, 그리고 그 이외의 것에 대해서는 같이 뭐 논문을 쓰던가 혹은 프로젝트를 같이 교수님과 진행하는 식으로 하면은 되게 알찬 수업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아, 맞다. 그 저희 과 교수님 중에 아이들을 가르치는 걸 너무 좋아하시는 교수님이 계세요. 실제로 그 교수님 말고 대부분의 교수님들은 강의를 본 직업으로 삼지 않고 본인이 연구해야 되는 프로젝트나 혹은 뭐 개인, 개인 논문 같은 거를 본으로 두시고 강의는 이제 부수적인 걸로 생각하시는데, 그 교수님은 저희를 가르치시는데 되게 열정을 많이 갖고 또 무엇보다도 강의 같은 거를 보통 할 때 만약 교수님 개인 사정에 의해 빠지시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러면 보강을 보통 당연히 하는 건 당연한데 그거를 애들 시간에 맞춰서 세 번이고 네 번이고 해주세요. 똑같은 내용을. 예. 최악의 교수님은 교수님 수업을 제가 수강을 했는데 그 교수님을 한 두 번밖에 못 뵀어요. 그 강의를 듣는데. 왜냐면 교수님이 워낙 바쁘세요. 바쁘셔서 수업 시간에 들어올 그 한 시간 반도 이제 투자를 못 하신 거죠. 그래서 동안 다른 이제 그 교수님의 이제 연구실에 있는 다른 대학원생 혹은 박사과정에 있는 사람이 와서 가르쳐줘요. 그리고 이제 그 교수님은 시험을 내시는데 시험이 작년이랑 재작년 거 섞은 그런 식으로 기출문제를 이렇게 모아가지고 제출하시거든요. 아니, 시험 문제 내시거든요. 실제 교수님한테 그렇게 교수님 왜 수업 안 나오세요? 저희 돈 지금 뭐 한, 뭐지? 한 학기에 한 오백만 원씩 내는데 돈 아까운데 좀 와주시면 안 돼요? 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, 그렇게 하면 또 이제 학점이 마음에 걸리기 때문에 네, 말한 적 없습니다. 그게 이제 우리 대학 교육의 문제인 것 같아요. 왜냐면 교수님들은 이제 대학교는 자유롭게 공부를 하는 곳이잖아요. 근데 교수님들은 이제 학점이라는 거를 가지고 우리들을 어느 정도 흔들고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그 학점의 노예라는 말도 있잖아요. 저희 대학생들이. 실제로 저도 학점의 노예가 되고 학년이 이제 점점 늘어나고 이제 졸업이 아- 다가오면서 이제 취업 준비도 하는 입장에서 어, 학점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학점을 이제 주시는 분들이 이제 교수님이니까 교수님들한테 밉보여서 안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.
그러면 혹시 그 최악의 교수님이었던 그 평가는 어떻게 하셨나요?
일 점, 다 일 점 줬어요. 그때는 그냥 다 너무 교수님이 너무 하신 것 같아서 일 점 드렸는데 이제 지금 생각하면은 살짝 이제 그 익명성이 보장되는지 모르니까 좀 그렇기도 하죠. 또 대부분의 교수님이 근데 어느 정도 권위적이신 게 그 이제 교수님께서 갖고 계신 권한이 있- 있잖아요. 이제 학생들 학점을 내고 실제로 시험을 뭐 어렵게 내든지 뭐 쉽게 내든지 혹은 과제를 많이 줄지 안 줄지 이런 권한을 어느 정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어느 정도 권위적이신 것 같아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학생들이랑 소통하려고 노력하시는 교수님도 계시죠. 그 와중에 소통을 할 수는 있는데 이게 진정한 소통인지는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교수님들이 어, 권위적이신 교수님들은 학생들이랑 이렇게 마주 본다고 해도 그 본인이 확, 확실히 위에 있고 우리 학생들은 아래에 있다는 그런 기본 관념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실제로 컨택을 한다 해도 진솔한 대화는 못할 것 같아요. 진정 이렇게 서로 뭐 스승과 제자 간의 관계에서 소통을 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 듭니다.
예, 우선은 최소한 당연한 거는 교수님은 약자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교수님이 약자고 학생이 강자인 경우는 그런 경우는 아예 찾아볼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. 학점을 이제 매길 수 있다는 점에서 벌써부터 이제 학생들을 어느 정도 쥐어잡고 있다고 생각하고요. 학생들은 이제 그 이제 반대 입장에서 학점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약자의 입장이 아니지 않나 생각합니다. 그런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교수님이랑 학생들이랑 근데 전적으로 이제 진정한 소통을 할- 하려면은 실제로 이 교육 시스템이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. 절대평가고 교수님이 이것만 하면 된다, 너네 이 정도만 하면 되고, 만약 여기서 불만이 있으면은 뭐 제기해도 좋다, 이런 식으로 같이 커리큘럼을 어느 정도 교수님께서 정해주시고 절대평가라는 그 전제 아래에서 학생들이 커리큘럼을 어느 정도 수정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교육을 받는다면 어느 정도 뭐 교육적인 측면에서도 소통이 가능하고 이제 그 이후에는 인간적으로도 이제 스승과 제자 사이로 소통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.